그림 그리다 보면 혹시 이런 마음이 솟아오른 적 없으세요? 카페나 여행 중에 사진보다는 내가 직접 쓱쓱 그리며 멋진 풍경도 완성하고 예쁜 커피잔과 디저트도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물론 사진으로 먼저 찍고 나중에 보고 그리면 되지만 지금 아니면 이 순간의 느낌을 붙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음에 또 다음에 하다 보면 사진만 가득 쌓여서 정리도 못하고 용량은 꽉 차서 어떤 사진부터 지워야 할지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런 경험은 한 번쯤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그림을 독학 중이거나 막 시작한 분들, 그리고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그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써보고 정말 휴대하기도 간단한 최소한의 재료로 어반스케치, 특히 펜드로잉 필수 미술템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민이가 직접 써보고 내돈내산 미술 재료 중에서 그림 실력과 재미도 무조건 다섯 배 상승하고 자신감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진짜 손이 가는 미술템만 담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꺼내서 주변 시선에 방해받지 않고 메모하듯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오늘 추천하는 구매 정보는 아래 제목 옆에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펜드로잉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처음 시작을 보편적인 펜드로잉 전용처럼 여겨지는 이 펜 대신에 이것을 사용했습니다. 평소에 필기를 하거나 일기를 쓸 때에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천삼백 원 정도인데 다른 펜에 비해서 저는 오래 사용해서 수명이 꽤 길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힘 조절이 안 돼서 미술 선생님이 이 펜을 추천해 주셨는데 다른 펜 사용 없이 저는 놀랍게도 펜 드로잉 하는데 전혀 불편 없이 표현력과 그림의 굵기 표현하는데 딱 적합했어요. 보통 펜 드로잉 할 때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의 굵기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펜은 영 점 오의 굵기 표현은 좀 부족하지만 반복해서 선을 그리면 그 표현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펜의 브랜드도 굵기 선택이 가능하고 다양한 컬러가 있는 펜이에요. 제가 펜드로잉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이 펜을 추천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평소 필기하는 펜처럼 사용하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만년필이나 펜촉이 약한 펜은 잘 다뤄야 하는데 조금만 힘 조절이 가해지면 펜끝이 뭉개지듯 잉크가 나오지 않거나 수명이 너무 짧아지거든요. 근데 이 펜은 필기하는 펜처럼 펜끝이 튼튼하고 가격 대비 정말 채색까지 하면서 오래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더 중요한 것은 펜에서 잉크가 뭉쳐서 나올 때가 있잖아요. 이 펜은 어느 종이에도 사용이 적합합니다. 보통 저는 이렇게 여러 스케치북을 사용하는데요. 메모지에도 사용하고 보통 펜드로잉은 종이 두께가 백칠십 그램 정도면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연습할 때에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스케치북, 크기는 에이포, 에이파이브를 추천합니다. 저는 평소에 아트스퀘어 디자인 스케치북을 연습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케치북 관련 정보 링크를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스케치북 네 권에 만 원 정도 하는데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그림을 그리다가 간직하고 싶지 않은 그림은 과감하게 뜯어서 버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대체로 간직하고 있는데요. 한참 뒤에 마음에 들지 않았던 그림도 다시 보면 웃음도 나오고 그 시간들을 회상하기 좋은 추억이 되더라고요. 스케치북에 그림을 모아두면 내가 그렸던 그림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시간의 흐름을 그림을 통해 볼 수 있어서 하나의 일기처럼 그림 일기를 자연스럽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년필로 스케치북 위에서 사각사각 필기하듯 쓰는 감성으로 그림을 그리는 그 매력은 정말 해보지 않은 분은 모르실 거예요. 처음부터 만년필로 펜드로잉을 해도 좋고 만년필과 다른 브랜드의 펜이나 제가 추천하는 이 펜을 번갈아 사용해보면서 내게 맞는 펜을 찾는 여정도 즐겁습니다. 펜은 정말 다양하니까요. 제가 평소 쓰는 펜 중에서 이 브랜드의 펜을 즐겨 사용하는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고 보관도 편리합니다. 초보자도 정말 사용하는 방법이 아주 쉬워요. 저는 일상에서 자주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어? 이게 뭐지? 갑자기 커피숍에서 그림을 그리는데 주변이 너무 어두워졌습니다. 잠깐 친구 기다리면서 커피숍에서 그림을 그리고 싶은 의지가 확 꺾이는 거예요. 창가 쪽에 앉아있던 손님이 햇살이 눈부셨는지 블라인드를 모두 내렸습니다. 그 순간에 창문이 완전히 가려지면서 한쪽 구석 가까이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저에게는 꽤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그림을 꾸준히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장소 이동이 있을 때 이런 주변 상황을 대비해서 저는 미니 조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협찬이 없는 내돈내산 재료인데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달다 보니까 광고 표기를 해야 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니 조명과 펜 드로잉 미술재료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서 올려놓을게요. 미니 조명은 다양하지만 이 조명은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그림을 보고 그릴 때 주변의 밝기나 날씨에 대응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집게 형식으로 스마트폰에 고정하고 그림을 밝은 조명에서 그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 커피숍에 있는 조명이 어두운 편인데 이럴 때 휴대하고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합니다. 미니 조명등은 삼 단 조절 모드인데 아홉 가지 효과의 색으로 다양한 환경에 맞춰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을 때 가볍게 휴대하기도 좋습니다. 길을 가다가 주변이 너무 어두울 때 스마트폰에 있는 손전등을 켜도 되지만 작동법이 정말 간단한 이 조명을 추가해서 안전한 길을 가는데도 정말 좋아요. 손 안에 쏙 들어올 정도로 크기가 작고 가볍습니다. 저는 커피숍이나 여행 갈 때 가방에 냅다 놓고 필수템으로 챙겨 다닙니다. 가볍고 작아서 잃어버릴까봐 가끔 가방 안에 잘 있는지 확인도 하는데요. 이 부분이 단점이면 단점이겠죠. 충전 방식은 건전지가 아니고 C타입입니다. 구성품은 조명등, 클립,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있는데요. 좋은 건 알겠는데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가격은 만 삼천 원이 넘지 않고 무료 배송입니다. 건전지가 필요 없는 충전 방식이라서 평소에 충전 확인만 잘하면 불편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인데 저는 화이트로 구매했습니다.
오늘 제가 미니 조명과 펜드로잉 재료를 소개해드린 정보는 고정 댓글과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일상이 필요하고 내 마음에 쏙 들었던 미술 재료가 있으시다면 바로 클릭하고 구매하셔서 저 미니와 즐겁고 재미있는 그림 취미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잊지 않고 꼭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